해냄에듀 이천이십사 창의 혁신 수업 사례 공모전 개최. 전국 중 고등학교 국어 역사 일반사회 지리 도덕 윤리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창의 혁신 수업 오월 이일부터 이십일까지 공모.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신정훈 사무국 인턴기자. 해냄출판그룹의 해냄에듀는 이천이십사 창의 혁신 수업 공모전을 오는 오월 이일부터 이십일까지 개최한다고 사일 밝혔다. 해냄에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걸쳐 이 회째 올해의 미술 수업 공모전을 성공리에 개최한 데 이어 이번에 국어 역사 일반사회 지리 도덕 윤리 다섯 과목의 이천이십사 창의 혁신 수업 공모전을 연다. 이번 창의 혁신 수업 공모전은 전국 선생님들의 수업 사례를 널리 알림으로써 우리나라 교육 발전에 보탬이 되기 위한 목적으로 기획됐다. 공모 주제는 창의적 발상과 상상력을 유도하는 수업, 에듀테크를 활용한 다매체 시대의 수업, 참여와 협업이 빚어내는 소통의 수업, 삶과 연결되는 실생활 속 수업, 타 과목과의 융합 수업이다. 일 차 참가 신청은 해냄에듀 공모전 홈페이지에서 수업 소개 양식을 내려받아 작성한 후 접수할 수 있으며, 수업 소개 서식 이외에 수업 공개 피피티 사진 및 영상 자료 등 수업과 관련된 다양한 첨부 자료도 제출 가능하다. 해냄에듀는 교육과 정연계성 교수, 학습 설계 및 전개과정 수업의 창의성 수업의 가치와 일반화 가능성 등을 심사 기준으로 일 차 입상작을 유월 십이일 발표한다. 일 차 입상작 열 명에 한해 일 차 심사에 제출한 수업 소개 서식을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설명하는 영상을 칠월 이일에서 오일 제출하면 된다. 이후 최종 심사를 거쳐 과목별 각 열 명씩 총 쉰 명을 시상할 예정이며, 대상 수상자 한 명에게 상금 삼백만 원, 금상 한 명에게 이백만 원은 상 세 명에게 각 백만 원, 동상 다섯 명에게 각 칠십만 원과 상장 및 상패를 수여한다. 또한 참가 교사 모두에게는 해냄 출판그룹, 해냄에듀 앰프 해냄 도서를 증정한다. 아울러 수업 소개 영상은 현장의 많은 선생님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최종 시상 후 해냄에듀 홈페이지 및 유튜브에 공개할 예정이다. 이천이십사 창의 혁신 수업 공모전과 관련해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해냄에듀의 공모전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 해냄에듀 공모전 홈페이지 콜론 콘테스트 내주 점 씨오 점 케이알 해냄에듀 홈페이지 콜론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내주 씨오 점 케이알 textbook. 해냄에듀는 이천오 년 창립한 교육출판기업으로 해냄 출판사의 자매회사다. 현재 검인정 교과서를 중심으로 다양한 교육도서를 출간하고 있다. 해냄에듀의 체계적인 교과서 개발 시스템과 과목별 전문화된 교과서 개발진의 노하우로 최고의 교과서를 만들어가고 있다. 학교 현장의 수업 환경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전국의 현직 교사를 중심으로 구성된 집필진은 생동감 넘치는 수업 상황을 교과서에 완벽하게 구현한다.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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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듀 점 씨오 점 케이알.